네, 즐라탄입니다. 자, 이번에도 유로 이번에 안 나오는 선수들 알려드릴게요. 생각보다 어, 이 선수가 안 나와? 하는 선수들도 있거든요. 그래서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포르투갈입니다. 게헤이루 일 카 칠백억인데 안 나옵니다. 네덜란드입니다. 마르튼 더론 안 나옵니다. 비퍼르 안 나옵니다. 실러선 골키퍼 사시면 안 됩니다. 하르트만 누군지 모르겠는데 안 나옵니다. 다음 벨기에입니다. 쿠르투아가 안 나옵니다. 감독이랑 싸워서 안 나옵니다. 덴동커르 안 나옵니다. 오스트리아입니다. 칼라이지치가 안 나옵니다. 슈라거 골키퍼 안 나옵니다. 크사버 슐라거 안 나옵니다. 아다무 안 나옵니다. 데이비드 알라바가 의외로 안 나옵니다. 이번에 유로 코인 잘 타셔서 대박나시길 바라겠습니다.